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입니다. 교통사고가 나거나 넘어지거나 추락하면서 이 골절상을 많이 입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허리의 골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부상당하고 나면 우선 치료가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치료가 끝나고 나면 보상과 배상에 대해서 궁금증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게 돼 있죠. 아니면은 입원 중에 병원에 영업 오는 사람들한테 듣거나 인터넷으로 해당 정보를 찾아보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오늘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척추골절에 대해서 보상과 배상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세 가지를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개인적으로 가입되어 있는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그리고 단체보험에서 장해보험금은 어떻게 받느냐. 두 번째, 교통사고나 손해배상 사고에서의 보상은 어떻게 받아야 되냐. 세 번째는 일하다 다친 경우 산재에서 처리되는 경우에 근로복지공단이나 아니면은 근재보험, 회사로 손해배상 청구 등을 얼마나 해야 되냐. 이 세 가지 중에 오늘 첫 번째, 개인적으로 가입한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그리고 회사에서 가입한 단체보험에서의 장해보험금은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반복한 내용이지만 허리의 압박골절 진단을 받거나 무릎의 십자인대 파열의 진단인 경우 무조건 장애 진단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 허리의 이 압박골절이 뭐냐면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벽돌을 쌓아서 기둥을 만들려고 하면요, 깨지지 않은 반듯한 벽돌을 쌓아야지만 기둥이 무너지지가 않죠. 근데 쌓다가 만약에 중간에 쌓아놓은 벽돌 중에 반이 깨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무너지거나 기울게 되겠죠. 척추도요, 이 목부터 엉덩이 부분까지 목 부분의 경추 일곱 개, 등 부분의 흉추 열두 개, 허리 부분의 요추 다섯 개, 골반 부분의 한 개, 꼬리뼈 부분의 한 개, 그래서 총 스물여섯 개의 척추체가 벽돌과 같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이 충격으로 이 척추체 중에 한 개가 무너지거나 찌그러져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기울겠죠. 앞으로 이게 기울면 척추 전만증, 뒤로 기울면 척추 후만증, 옆으로 기울면 척추 측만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심하게 기울거나 척추체가 조금이라도 깨져서 이 뒤에 흐르는 척수신경을 건드린다면 바로 마비가 오게 되는 겁니다. 목 부분의 신경을 건드리면은 전신마비가 되는 거고, 허리 부분의 신경을 건드리면 하반신 마비가 되는 거예요. 다행히 신경 손상 없이 압박 골절만 됐다 하더라도 척추가 약간이라도 찌그러졌을 거고 약간이라도 기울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술을 하든 안 하든 약관에서 정하는 이 장해보험금은 무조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약관을 살펴보면요, 이건 뭐 너무 간단해서 약관 들여다볼 필요도 없는데요. 제가 바로 설명드릴게요. 무조건 압박골절 진단받으면 조금이라도 찌그러지죠. 그러면 가입금액의 십오 퍼센트 찌그러져서 앞이나 뒤로 기운 정도가 십오 도가 넘거나 옆으로 기운 정도가 십 도가 넘으면 후유장해보험금 가입금액의 삼십 퍼센트, 앞이나 뒤로 기운 정도가 삼십오 도가 넘거나 옆으로 기운 정도가 이십 도가 넘을 경우 후유장해 가입금액의 오십 퍼센트, 장애 지급률에 따라서 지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수술 안 한 경우에 해당하는 거고요. 척추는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떤 수술을 하냐면요, 더 이상 기울거나 신경을 건드리지 않게끔 척추체의 후방 고정술을 하는데요. 물론 경추 목 부분에는 전방 고정술을 합니다. 이 척추체 두 개의 핀을 박으면 십 퍼센트, 척추체 세 개의 핀을 박으면 삼십 퍼센트, 척추체 네 개의 핀을 박으면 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후유장애 진단을 할 때는요, 절단이나 장기 절제를 제외하고는 통상적으로 사고일로부터 육 개월이 지난 후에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고 나서 바로 장해보험금 청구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이 찌그러진 척추가 다시 펴지지 않잖아요. 뭐 찌그러진 척추가 다시 자동적으로 펴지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은 보험사는 뭐 육 개월 뒤에 청구해라, 일 년 뒤에 청구해라 하지만 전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척추 전만이나 후만이 십오 도 미만이라서 후유장해 가입 금액의 십오 퍼센트만 받았다면요, 몇 년이 지나고 나서는 기울기가 십오 도 이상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실제로 진짜 많고요. 왜냐면 뼈 자체도 나이가 들면서 물러지고 약해지기 때문에 이 찌그러진 정도가 점점 갈수록 더 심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시 기울기를 측정해보고 해당된다면 추가 장애 진단을 발급받아서 다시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고 나서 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완성됐고 그렇기 때문에 못 청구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장애가 늘어나서 장애 진단을 다시 받으면 그 다시 받은 날부터 삼 년이 소멸시효예요. 그때부터 소멸시효가 다시 시작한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척추압박골절로 장애 진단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다시 한번 측정해보고 추가적인 장애가 있다면 다시 장애 진단서를 받아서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얼마나 기울었냐, 이것도 척추체 사이에 줄 긋고 각도기 재서 의사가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사마다 다 다르게 측정을 해요. 의사 여러 명한테 받아서 정확하게 각도가 몇 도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마다 이 부분이 기준선이다, 원래 척추가 휘어진 정도가 있다, 아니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내한테 유리하게 이 장애 진단을 해주는 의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다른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로펌은요, 전화, 카카오톡, 폼메일 상담, 카페 상담 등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서울과 부산에 사무실이 있고요. 전국 번호는 일오사사 삼일공이로 문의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에서 보상과 배상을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댓글란을 보시면 메일로 신청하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작성해 주셔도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 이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이, 삼 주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유선 상담을 하지 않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